아, 네. 어, 서버 구축 실습 어, 데이터 전처리에 대해서 어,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학습 목표는 어, 원하는 형태로 데이터를 가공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데이터 전처리를 위해서 우리가 dplyr이라고 하는 패키지를 설치해서 이 패키지 안에 있는 필터 함수나 또는 select 함수, 그 다음에 arrange 함수, 그 다음에 어, mutate 함수, summarize 함수, group by 함수, left print, left join 함수, 뭐 bind row 함수, 이런 함수들을 우리가 사용을 하려고 해요. 어, 뭐 필터 함수는 행을 추출할 때 사용하고요. select 함수는 어, 열, 열 변수죠. 를 추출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arrange는 정렬, 그 다음에 mutate는 변수를 추가할 때 사용을 하죠. 자, 여러 가지 다양한 통계치를 음, 산출할 때는 summary를 쓰고요. summarize 함수를 쓰는 거죠. 어, 뭐 group by나 그 다음에 left join, bind row 이런 것들은 데이터를 합칠 때 사용하는 그런 어, 함수입니다. 자, 자, 앞에서도 나왔던 내용인데요. R에서 사용하는 기호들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 어, 상기시켜 드릴 필요가 있어서 정리를 했어요. 자, 우리가 R에서 사용하는 산술 연산자는 어, 이렇게 어, 더하기 표시, 빼기 표시, 곱하기 표시, 그 다음에 백슬래시 나누기 표시죠. 그 다음에 어, 위에 꺽쇠 또는 어, 이중 따옴표, 요것들은 이제 제곱, 그 다음에 퍼센트 나누기 퍼센트 하면 어, 결국 나눗셈의 몫을 나, 어, 얻게 되고요. 퍼센트 퍼센트 이렇게 하면 나눗셈의 나머지만을 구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논리연산자도 여러분 어, 다시 한번 기억을 해 보십시오. 자, A가 B보다 작다 할 때는 어, 작다는 기호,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는 기호, 크다는 기호, 크거나 같다는 기호, 그 다음에 같다는 기호, 그리고 같지 않을 때 사용하는 기호, 그리고 OR 연산 기호, AND 연산 기호, 그리고 어, 매칭을 확인할 때는 퍼센트 in 퍼센트입니다. 퍼센트 in 퍼센트. 이런 논리 연산자들을 우리가 어, 스크립트를 작성할 때 사용을 했었어요. 자, 저런 연산자들을 활용을 해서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을 추출을 하려고 해요. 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뭐 반은 일 반, 일 반, 이 반 뭐 이렇게 반이 섞여 있고 영어 점수와 과학 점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 반에 있는 영어 뭐 일 반으로만 어, 해당되는 학생들 점수만 뽑아낸다 할 때 어떻게 어, 스크립트를 작성하면 될까요? 이런 것들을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dplyr이라고 하는 패키지를 load해서 데이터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라이브러리에서 dplyr 해주고요. 자, 이렇게 에, 링크 해준 그 패키지를 exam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씨에스브이의 데이터 형식이에요. 그래서 read 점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요 파일을 이용해서, 아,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exam에 보내줍니다. 자, 데이터가 잘 읽혀져 왔는지 exam이라는 스크립트를 작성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exam에서 클래스가 일인, 즉 반이 일반인 경우만 추출해서 출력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이럴 때는 우리가 단축키로 어, Control Shift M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하면 이렇게 퍼센트 어, 요 기호를 우리가 입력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 exam이라는 그 아까 설정했던 그 변수에다가 변수에다가 어, 필터라고 하는 앞에서 나왔던 그 함수를 써서 클래스가 일인 것들만 추출한다는 거죠. 만약에 이 반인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반인 경우에는 이렇게 exam에다가 필터에서 클래스 번호가 이 번인 것만 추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 반이 아닌 데이터를 다 뽑고 싶어요. 그랬을 때는 어, not equal이라는 기호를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제일 밑에 있는 그런 스크립트처럼 여러분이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추출하려고 그래요. 어, 수학 점수가 예를 들면 오십 점을 초과하는 경우만 추출한다 했을 경우에는 필터에서 math라는 함수가 math가 오십 이상인 것, 이상이 아니라 오십 초과되는 어, 거를 이렇게 수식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일반이면서 수학 점수가 오십 점 이상인 경우라고 하면 두 가지 조건이 있는 거죠. 즉, and 연산을 써서 일반이라는 조건도 만족시켜야 하고 오십 점 이상인 것도 만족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요 스크립트처럼 어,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수학 점수가 구십 점 이상이거나 영어 점수가 구십 점 이상인 경우라고 하는 건 오어예요. 그죠? 그러니까 math는 구십 점 이상이니까 어, 크기가 나, 어, 꺽쇠, 왼쪽 꺽쇠와 equal 기호를 붙여주고 이렇게 스크립트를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 반, 삼 반, 오 번에 해당돼요.
어, 이거는 앞에 예제 가지고 할 수 없는 거니까 따로 이제 또 입력을 하셔야 되지만, 필터 클래스가 일이고 그 다음에 클래스가 삼이고 클래스가 오예요. 즉 일이거나 삼이거나 오인 거를 다 뽑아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작성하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게 퍼센트 in 퍼센트라는 이런 그 기호입니다. 연산 기호죠. 아, 자, 어떤 게 더 여러분, 음, 활용도가 높겠어요? 그렇죠. 밑에 있는 스크립트로 이제 기억을 하셨다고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어, 클래스가 일인 행을 추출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클래스가 일인 행을 추출해서 클래스 일에다가 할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클래스 일에다가 앞에서 클래스 일에 해당되는 내용만 필터링을 해서 어, 추출하라라는 뜻이고요. 클래스가 이인 행을 추출해서 클래스 이에 할당하려고 하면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렇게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놓고 일반에 대한 수학 점수의 평균만을 구하려고 하면 mean이라는 함수를 써서 아까 정의했던 클래스 일, 그 다음에 달러 Math 하면 어, 이 평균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반의 수학 점수 평균을 구하는 방식은 앞에 예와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 이상 일 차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쉬었다가 이 차시 강의로 들어가도록 할게요.